안녕하세요. 찬빈TV의 히읗히읗키읔키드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바로 또이또이 타워. 거기 딱 100명 기념으로 못생긴 캐릭터로 하기. 자, 여기 딱 또이또이 동상 보이죠? 그리고 준서님과 함께 할 거예요. 준서님 인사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자, 갑시다. 그러면
점프 점프.
또이또이 못생긴 타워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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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준서님 왜 그러세요?
갑자기 머리 박아가지고 게임에서 머리 박아가지고 떨어졌어요.
아, 여기 잠시만요. 빨리 오세요. 또이또이 구독했냐요? 당연히 구독했죠. 악인이요. 자, 또이또이를 얼마나 봤는데 다 알죠. 준서님, 혹시
호락이 안 켜졌어요. 시프트약 안 켜진 게 뭔지. 야, 이상한.
야. 자,
그냥 시프트를 그냥
준서님 이거 바로 깰 것 같은데? 준서님 조심히 가세요.
너 깨져.
조심히 가세요. 갑시다. 렉이 오늘따라 진짜.
오늘의 목표 또이또이 할 수 있죠?
할 수 있어. 무서운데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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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나 아프네. 이렇게 해도 돼요.
어떻게 좋은 거지? 여기로 간다. 상남자는 여기도 뻔해. 뻔해. 아 진짜 근데 뭐 여기 타워에 사람이 거의 없어가지고 재미가 없어요. 그냥 여기 반응 보기는 거. 못생긴 캐릭터로 반응 보는 것도 재밌네요.
저희가 그렇게 뭐더라?
Hello. 아니 이게 왜 안 되는 거지? 잠시만. 좀 이상해요.
여기다, 여기다, 100% 여기다.
여기 100% 여기입니다.
아니.
100%. 찬빈이가 좋겠습니다.
아, 여기 아니.
전 이미 깼습니다. 전 뱉어 여기 깼습니다.
깼다고요?
어, 터요. 저 먼저 가고 있겠습니다.
아니!
나니, 어, 나니.
기다려 주셔야죠.
또이또이 밟고 있습니다.
또이또이.
죄송합니다. 저 빨리 나왔습니다.
찾았다, 찾았다.
저 찬빈, 저 또이또이 안 밟고 있어요. 봐요. 저 또이또이 안 먹고 있잖아요. 바로 앞에 또이또이가 있어요.
무섭다.
저 악인이란 말이에요. 저도 악인이라고요.
그냥 악기 아니고요.
악기 아니라고요.
<laughs> 악기 아니에요, 그냥? 또이또이님 죄송합니다.
아, 또, 야, 저도 죄송합니다.
야, 또이또이님 죄송합니다.
<laughs>
진짜 이거 겁나 웃기네요.
겁나 재밌네. 안 돼. 어, 안 돼!
와, 또이또이님 겁나 착하네.
됐다. 아,
빡통타 깬다 했잖아요. 빡통타 해봤는데 진짜 겁나 어려운 거예요. 그래서 이 타워를 깰라 했는데 떨어졌어요. 순간 이동 뿅.
떨어져 버려버렸.
어? 네. 저 떨어졌습니다. 그래도 저희가 깼었어요.
아니,
이걸 아무튼 깼었어요.
마지막에 저기까지 올라가가지고 깼었는데 이제 사요나라 하려고
사요나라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떨어졌어요.
또 위에서 장난치고 놀다가 갑자기 이제 사요나라 하려는데 모르고 떨어져 버렸어요.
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
죄송합니다. 이 사람 뭐야? 이 사람 뭐야? 이 사람 가세요.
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아무튼 깼습니다. 100명 축하로 또이또이 타워 깬 거 성공!
대성공!
대성공! 그러면
대성공!
그럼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. 모두 참빠, 춤빠, 참빠, 참빠, 춤빠, 춤빠.
짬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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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짬빠.